트럼프가 이 비트코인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 선거 때문에 좀 약간 이용을 했다.
어, 아니요. 저는 그거에는 동의하지 않고요. 왜냐면은 지금 트럼프 아들들이, 트럼프 아들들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가족 사업이라고 보면 되죠. 부인이 멜라니아가 취임 직전에 밈코인을 출시했죠. 그 밈코인의 그 시가총액이 트럼프가 평생 동안 벌어온 금액보다 하루 된 밈코인의 시가총액이 더 커졌을 정도로 이제는 트럼프의 자산에 있어서도 어마어마한 규모를 차지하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가 갑자기 암호화폐 관련돼서 완전히 무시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시장을 망가뜨리는 행위를 할 가능성이 있을까를 생각해 본다면은 저는 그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강의를 맡은 신민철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표면적으로는 그런데요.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여러 가지 변화의 조짐들이 이미 있습니다. 일단은 내각과 특히 암호화폐 관련된 내각 인원들을, 인사들을 이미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인물도 구, 구성을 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일단 재무부 장관의 스콧 베센트 같은 경우에는 텔레비전 인터뷰에 나와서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은 자유의 돈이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친암호화폐적인 인사고요. 상무부 장관인 하워드 러트닉은 개인적으로 수백만 달러를 비트코인에 투자했고, 이제 그 사람의 회사 같은 경우는 수억 달러를 비트코인에 투자했을 정도로 친암호화폐적인 인사입니다. 거기다 에스이씨 차기 위원장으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폴 애킨스도 친암호화폐적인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전략 고문, 이제 차르라 그러죠. 전략 고문인 데이비드 색스도 마찬가지로 친암호화폐적인 인물. 이렇게 친암호화폐적인 인물로 이미 다 구성을 해놓은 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기대했을 정도의 임팩트 있는 행정명령은 아니었지만 그 스콧 베센트를 기점으로 해서 암호화폐와 관련된 미국이 앞으로 어떻게 디지털 자산을 꾸려나갈지를 정확히 전략을 구상하라고 하는 그러는 태스크포스를 이미 발족을 하는 행정명령을 내렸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대외적으로 시장이 기대했던 만큼의 특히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이라는 그런 시장이 기대했던 행정명령은 없었지만 물밑에서 작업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는 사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트럼프가 행정명령으로 비트코인을 사라고 한다고 해서 그게 의회를 통과하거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분명히 어, 실무진을 먼저 구성을 해서 국가가 디지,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을 축적해도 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어, 명백한 조사가 있어야 되고, 그거에 따라 전략을 먼저 제시를 어, 의회 쪽에서 해야지만 이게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런 절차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절차에 맞춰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두 번째로는 트럼프가 갑자기 행정명령으로 비트코인을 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다면 당연히 시장 가격이 급등하게 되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미국이 모든 절차를 다 끝낸 후에 비트코인을 사게 되는 거는 수개월 뒤가 될 텐데, 그때는 지금 가격이 몇 배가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겠죠. 그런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연도 안에 미국이 연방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구매하게 될지는 조금 불확실한 부분이 아직 있는데 주 정부 차원에서는 비트코인 비축 법안이 현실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어 지금 이 시점으로 열일곱 개 정도 주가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발의를 한 상태고요. 이게 이제 총 한 다섯 단계 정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이제 막 발의를 한 정도의 주가 한 절반이고 나머지 절반은 한 두 번째나 세 번째 단계까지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그 모든 주에서 이 법, 법안이 발의됐다고 해서 다 통과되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저는 적어도 이번 연도 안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의 주는 모든 그 과정을 마무리하고 실제로 비트코인을 구매하게 되는, 매수하게 되는 과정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아니요, 약간 실망스러운 면이 있는데 그 실망스러운 면은 사실은 그 비트코인 관련된 뭐 행정명령이나 그런 부분 쪽에서 오지는 않았고요. 어, 실제로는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거의 신고가 근처까지 갈 정도로 기세가 좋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 트럼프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좀 주춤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트럼프가 비트코인은 뭐 비축할 것이다 말다 그런 행정명령 쪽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트럼프가 지금 벌이고 있는 어, 관세 정책 쪽에서 불확실성이 발생하면서 가격이 지금 좀 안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니요. 저는 그거에는 동의하지 않고요. 왜냐면은 지금 트럼프 아들들이, 트럼프 아들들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가족 사업이라고 보면 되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고 하는 DeFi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 암호화폐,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의 금액만 해도 하나로 치면 수조 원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그 정도로 가지고 있고, 또 트럼프와 트럼프의 이제 부인이 멜라니아가 취임 직전에 밈코인을 출시했죠. 그 밈코인의 그 시가총액이 어, 지금까지 트럼프가 벌어들인 모든 자산의 한 절반 수준입니다. 한때는 넘었어요. 트럼프가 평생 동안 벌어온 금액보다 시가, 그 하루 된 밈코인의 시가총액이 더 커졌을 정도로 이제는 트럼프의 자산에 있어서도 어마어마한 규모를 차지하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가 갑자기 암호화폐 관련돼서 완전히 무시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시장을 망가뜨리는 행위를 할 가능성이 있을까를 생각해 본다면은 저는 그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근데 그 스탠스가 바뀐 거 아닐까요? 그 전까지는 막 암호화폐에 대해서 막 정말 막 어, 아니라는 스탠스였는데 어느샌가부터
네. 완전히 바뀌었죠. 정반대로 거의 백팔십 도로 바뀐 거라고 해요. 암호화폐가 사기라고까지 얘기했어요. 네.
그 이유가 그럼 가족 사업도 연관이
어, 일단은 그게 첫 번째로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표와 돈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산업이 트럼프가 예전에 이제 대통령을 할 때하고는 비교조차 되지 않도록 커졌어요. 전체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에 달하고요. 이거면 미국 일 위 기업과 맞먹는 수준이죠.
그리고 어, 전체 유권자 중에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유권자가 어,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어림잡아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분의 일 정도. 근데 오분의 일이면은 경합주의 결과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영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표와 돈, 그, 그리고 그 정도로 산업이 크면 당연히 로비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 표와 돈이 두 번째 이유가 있겠고 정치적 이유고, 세 번째로는 결국 미국의 패권입니다. 트럼프는 특히 미국 패권주의잖아요. 그럼 미국 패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달러 패권인데, 암호화폐 시장이 달러 패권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암호화폐 거래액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미국 달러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미국 달러화에 대한 수요도 함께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그 스테이블 코인들이 달러에 어떻게 자신의 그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을 일 달러로 고정을 시키냐면은, 누가 어, 스테이블 코인 일 달러치를 어, 이제 만들게 되면은 minting이라고 하는데, 발행을 하게 되면은 그 발행한 때 일 달러를 받고 그 돈으로 미국 채권을 삽니다. 예. 그러면 미국 채권은 이자가 있으니까 약간의 수익도 얻을 수 있겠죠. 그걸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회사는 수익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누군가 일억 달러치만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게 되면은 일억 달러치만큼의 미국 채권 수요가 생기는 거예요. 미국 채권 수요가 생기면 미국이 더 많은 채권을 발행할 수 있고, 더 많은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는 거는 더 많은 돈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쨌든 간에 이제 이 트럼프 임기 사 년 내내 좀 어떻게 암호화폐 시장이 호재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어, 저는 호재라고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 년 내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어, 원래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의 반감기에 따라서 사 년 주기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그 주기, 시장 주기는 유효하되 전반적으로 더 강세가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한국은 당분간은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뭐 결정적인 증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아직까지 어, 증권 계좌를 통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조차 거래가 불가능해요. 그만큼 뒤처졌다는 증거고, 또 하나는 법인 계좌를 통해서 암호화폐 거래소 계좌 만드는 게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법인들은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게 불가능하죠. 그것조차도 안 돼 있는 나라가 무슨 뭐 비트코인을 뭐 어떻게 한다 뭐 생각도 할 수 없겠죠.
얼마 전에 기사가 나왔는데 그 노벨 경제학 교수님이 십 년 안에 비트코인이 영원이 될 거다.
영이.
사실 그런 게 간간히 좀 나오잖아요.
아, 그거는 이미 한 몇천 번은 나왔던 얘기고요. 네.
그런 거 좀 보시면.
네, 아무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게 과거 비트코인이 등장했을 때부터 비트코인의 최대 안티들이 경제학자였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경제학자가 배운 경제학의 이론에는 암호화폐가 없거든요. 경제학자는 법, 그 법화, 그러니까 어, 법정화폐 기준의 경제학을 배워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거에 완전히 규격 외인 암호화폐는 평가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야구 선수가 축구가 망할 거라고 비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